안녕하세요. 수기운동연구소 피오티입니다. 여름철 대표 과일 수박. 우리 일상에서 빼놓을 수 없는 과일입니다. 수박은 우리 몸에 정말 중요한 영양소가 많습니다. 수박의 효능에 대해서 소개합니다. 첫 번째는 수분 보충과 갈증 해소에 도움이 됩니다. 수박은 전체의 구십 퍼센트 이상이 수분으로 이루어져 있어 땀을 많이 흘리는 여름철에 체내 수분을 효과적으로 보충합니다. 냉장고에서 차갑게 보관했다 먹으면 갈증도 확 날아가고 몸도 한결 시원해지는 느낌을 줍니다. 두 번째는 이뇨작용과 부종 감소에 도움이 됩니다. 수박에는 시트룰린이라는 아미노산 성분이 풍부하게 들어있어 이뇨작용을 도와 체내 노폐물 배출과 부종 감소에 효과적입니다. 세 번째는 피로 회복과 근육통 감소에 좋습니다. 수박은 천연 당분은 빠르게 에너지를 보충해주며 시트룰린 성분은 운동 후 근육 회복을 돕는 역할을 합니다. 운동 후 수박 주스를 마시면 피로감이 줄어들고 회복 속도가 빨라질 수 있습니다. 네 번째는 피부 건강과 노화 방지에 좋습니다. 수박 속에는 라이코펜이라는 강력한 항산화 성분이 들어있어 자외선으로부터 피부를 보호하고 노화 예방에 도움이 됩니다. 비타민 A, C도 풍부하여 피부의 수분 유지와 탄력 개선에도 효과적입니다. 다섯 번째, 심혈관 건강을 개선합니다. 라이코펜은 혈압을 낮추고 혈관을 유연하게 만들어 심장질환 예방에도 도움이 됩니다. 꾸준히 섭취하면 혈액순환 개선에도 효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아무리 좋은 음식도 섭취 시 주의사항 숙지는 필수입니다. 첫 번째는 과다 섭취는 위장장애 유발할 수 있습니다. 수박에 찬 성질을 지닌 과일이기 때문에 너무 많이 먹거나 공복에 섭취하면 복통, 설사, 소화불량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당분이 높아 당뇨병 환자는 조절 필요합니다. 달콤한 맛을 내는 수박에는 천연 당분이 많아 과다 섭취 시 혈당이 급격히 올라갈 수 있습니다. 당뇨병이 있는 분들은 하루 섭취량을 꼭 제한해야 합니다. 세 번째는 냉장 수박, 너무 차갑게 먹는 것은 금지입니다. 무더운 날 차가운 수박이 좋을 수는 있지만 너무 차가운 상태로 먹으면 위장에 자극을 줄 수 있습니다. 가능하면 상온에 잠시 꺼내 두었다가 먹는 것이 좋습니다. 네 번째는 밤늦게 먹는 습관은 피해야 됩니다. 수박은 이뇨작용이 강해 야간 소변이 자주 발생할 수 있으니 저녁 늦게 많이 먹는 것은 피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오늘 저녁 시원한 수박 한 조각으로 더운 여름날 건강도 기분도 함께 챙겨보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